전문적인 물류 서비스가 필요할 땐 로지브릿지를 검색해보세요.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가 될 거냐, 아니면 그동안 벌어놨던, 그동안 받았던 퇴직금을 여기다가 한 번에 다 날리고 끝낼 거냐라는 부분이 제가 그동안 만나왔던 부분들의 진짜 그렇게 딱 양극화가 나오더라고요. 진짜 성공하는 사람과 그냥 한순간에, 뭐 옛날에 이제 그런 말도 있었잖아요. 은퇴하고서 치킨집이나 해야지. 은퇴하고는 피자집이나 해야지. 똑같은 거예요. 물류회사에서 은퇴하고 나서 작은 창고 하나 얻어가지고 그냥 뭐 3PL이나 해서 간간히. 네, 안녕하세요. 로지브릿지 우리 감사한 구독자 여러분들. 제가 늘 나와서 늘 욕은 먹지만, 네, 그래도 또 이렇게 우리 로지브릿지 관계자분들이 가끔씩 이렇게 또 한번 욕이 덜할 때쯤 저를 불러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laughs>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택배 관련된 이야기로 늘 하다가, 오늘은 지난번 방송에서 로지브릿지 측에서 3PL 관련돼서 이야기가 너무 재밌었다. 그래서 그게 좀 너무 좀 아쉬웠다라고 하셔가지고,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 국내 소기업 3PL 창업 및 운영 전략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이야기를 좀 드리고, 또 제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뭐 택배 회사도 운영하고 있고, 제가 이제 fulfillment 회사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이제 저는 뭐 대기업 3PL은 아니고 저희는 이제 중소기업에 대한 3PL인데, 오늘은 그 중에서도 좀 소기업, 적은 자본으로 아니면 이제 적은 이제 창고를 가지고 운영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 그리고 좀 대한민국 현재가 지금 3PL의 시장이 지금 너무 포화가 돼 있는 상태인데, 아무래도 일부 뭐 학자분들이라든지 연구원분들 같은 경우는 뭐 사실 서로가 지금 말이 조금 다르게 저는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실질적인 업무를 하고 있고, 실질적인 지금 3PL 라든지 fulfillment에서 경영을 하고 있는 경영자 입장에서 이런 부분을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은 이제 국내 소기업 3PL 창업 및 운영 전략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뭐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예요. 이 로지브릿지의 방송이 워낙 퀄리티가 높아서 뭐 3PL 뭐 다 알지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래도 한 번쯤은 좀 모르시는 분들이 또 이렇게 한번 좀 알고 하면 좋은 이야기가, 과연 그럼 3PL이라는 게 과연 무엇인가? 라고 하면 뭐 1PL, 2PL, 3PL, 뭐 이제 진화해가지고 4PL, 이제 뭐 fulfillment 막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3PL이라는 거는 회사가 필요한 물류 관리 과정을 외부, 그러니까 즉 이제 하청이죠. 외부 전문 업체에 위탁하는 방식을 3PL이라고 하고, 전문성 있는 물류 처리, 그리고 재고 관리, 복합 물류 프로세스를 제공하는 게 3PL의 주된 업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중에서 뭐 그냥 가장 간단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는 제조해서 물건을 생산을 해가지고 외부 포장 대행 업체에다가 물건을 보내서 거기에서 포장을 해가지고 발송, 뭐 B2B라든지 B2C라든지 이런 택배를 통해서 발송을 한다든지 화물차를 통해서 발송할 수 있게끔 중간 매개체 역할을 하는 게 3PL이라고 보시면 가장 쉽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내 소기업의 3PL의 경영 상황은 지금 사실상 코로나 전과 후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코로나 전에는 일반적인 노멀한 형태의 운영 이제 매출이라든지 이런 게 계속 이루어지고 있었지만, 물론 매출 성장은 계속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이제 택배 물동량이 증가했다는 거는 소비자들이 그만큼 마트를 가는 것보다 사실은 온라인 이커머스를 통해 가지고 물량을 구매하고, 그러한 물량 구매에 있어서 포장을 하거나 그거를 발송을 하는 부분이 어느 정도 이제 한계점에 치이다 보니까 그거를 외주 위탁을 통해 가지고 물량을 발송하는 이런 부분이 있어서 사실 물동량은 계속적으로 늘어났고, 3PL이라는 창고업에 종사하는 그리고 신규 투자를 하는 부분들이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이커머스 성장에 따른 수요 증가가 된 거고요. 중소형 셀러 대상들이 엄청나게 늘어났죠. 뭐 네이버라든지 이제 뭐 티몬이라든지 UF라든지 쿠팡이라든지 등등 이커머스 채널을 통해 가지고 판매하는 사람들이 예전에는 이제 기업체에서 판매가 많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면 이제는 개인화 판매가 좀 많이, 뭐 사실상 직구를 통해 가지고 한다든지 일부 소량만 매입을 해 가지고 판매를 하는 그런 판매자 셀러들이 정말 많아지기 시작해서, 이러한 부분들이 판매자들이 그렇다고 해서 집에서 컴퓨터 하나 가지고서 이렇게 하면서 판매하랴 포장하랴 이런 게 안 되다 보니까 작은 3PL 위탁을 통해 가지고 이제 발송량이 늘어나는 그런 추세가 됐고요. 이 3PL 국내의 이 부분에 있어서는 첫 번째로는 포장이라든지 발송에 있어서는 빠른 대응력, 그리고 유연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유연성, 그리고 아무래도 외주 위탁을 하다 보니까 화주사들이 한 명, 두 명, 세 명, 이렇게 뭐 10명, 20명 이렇게 계속 늘어나다 보니까는 비용 자체를 줄일 수 있는 절감 효과도 늘어날 수 있었죠. 왜냐하면 박리다매 방식으로 운영을 하는, 개인이 하루에 택배를 5건 보냈을 때의 택배 비용과 3PL 회사에다가 외주 위탁을 넣었을 때의 그 포지션율, 발송량에 따른 택배 비용의 저감 효과를 통해 가지고 비용도 많이 줄일 수 있었다라는 거. 그리고 이 부분 중에 하나는 이제 리스크. 아무래도 3PL 회사에서의 리스크를 따진다고 하면 사계절을 다 운영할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있는 3PL 회사가 있을 것이냐, 아니면은 그냥 계절성에 준하는, 아니면 상품성에 준하는 이러한 부분의 리스크를 가질 것이냐인데, 뭐 계절성이라고 하면은 사실 여름에는 냉동이라든지 냉장 상품까지 구축을 할 수 있는 그런 3PL 창고들이 있느냐, 아니면 상온 위주의 일반 창고를 가지고 있느냐, 이런 부분을 가지고 또 리스크를 또 끌어안을 수가 있겠죠. 이유는 아무래도 여름 시즌에는 이제 냉동 냉장 상품에서의 활성화가 높아지는 시기에 사실 상온 상품 발송 비율보다는 냉동 냉장 상품의 콜드 체인 부분의 발송 비율이 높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직원이라든지 뭐 인력적인 부분, 그리고 이제 수익성 부분에서 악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리스크를 분명히 끌어안고 갈 수 있는 그러한 경영 상황 부분이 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난 방송에서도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이제 저랑 같이 출연했었던 유성호 박사와 저의 이제 조금 대립적 이야기였었는데, 한쪽 이제 뭐 연구원 쪽이라든지 이 학자들 쪽에 있어서는 지금 대한민국이 물류창고가 지금 포하다, 모자르다, 지금 너무 잘 돌아가고 있다라고 하지만 사실상 글쎄요, 제가 보는 부분에서 대기업의 물류센터 운영력, 그러니까 큰 규모의 물류창고냐, 아니면 뭐 한 200, 300평, 100평 미만, 뭐 한 400평 요 정도 선에서의 물류센터냐를 따졌을 때, 저는 사실상 뭐 대기업에서의 운영력은 어떤 방식으로 돌아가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알고 있는, 제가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는 소기업의 물류센터들, 작은 물류센터들은 사실 지금 공실률이 너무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24년이죠. 24년 상반기 기준으로 봤을 때 수도권 물류센터의 평균 공실률이 약 18% 정도 상승을 했어요. 이거는 이제 <clears throat> 뉴스에서도 나와 있었던, 기사로도 나와 있었던 만큼 사실 공실률이 지금 되게 커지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수도권의 상온 물류센터로 봤을 때는 평균 공실률이 16.9%. 그러니까 23년보다도 6.6%가 증가되었다라고 뉴스에서도 이렇게 나와 있는 상황. 그리고 저온 물류센터 같은 경우는 공실률이 41.2%. 그러니까 23년 대비해서 5.1%, 5.7% 정도 더 올라가 있는. 그러니까 그때가 이제 한 35%, 36% 정도의 공실률을 갖고 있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24년도에 이제 집계된 그 데이터 상으로는 5.7%가 이제 더 늘어난 지금 41%까지 공실률이 늘어나고 있다. 그럼 과연 이러한 공실률의 증가가 과연 무엇이 있을까? 이건 아마 방송을 로지브릿지를 계속해서 보셨던 분들은 그동안 나왔던 뭐 박사님들, 교수님들이 늘 얘기한 것처럼 공급이 너무 많았다라는 거였었어요. 그러니까 코로나가 딱 발생이 되면서부터 너도 나도 진짜 나가는 거 너무 무서워해가지고 너도 나도 진짜 다 이커머스 쇼핑을 했었어요. 온라인 쇼핑을 하다 보니까 당연히 온라인 쇼핑에서의 수요량이 너무 많이 증가가 되니까 어떻게 합니까? 자기들이 생산 쪽에서 생산하는 것도 벅찬 마당에 뭘 할 수가 없으니까 물류센터에다가 계속 외주 위탁을 놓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돈을 좀 갖고 있는 사람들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투자를 할 곳이 뭐 마땅치가 않으니까 어디다 합니까? 대부분 다 물류센터에다가 투자를 그때 당시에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모든 건설이라든지 이런 게 아파트를 짓는 것보다 물류센터를 짓는 나이 사실은 더 많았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제 선배들도 이제 건설 대표들도 좀 있지만 그분들 뭐 이야기하다 보면 집 짓는 시간보다 사실은 창고를 짓고 있는 시간들이 훨씬 더 많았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과잉 공급에 대한 문제점들이 이 공실률의 증가 원인은 뭐 누가 들어도 다 똑같이 아실 정도의 그런 부분이었을 것 같고, 또 하나 이제 이러한 부분들이 공실률이 과잉 공급만으로 공실률이 늘어나느냐? 그건 아니겠죠. 왜? 전자상거래의 성장이 둔화가 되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쿠팡이 지금 너무 클 정도로 일어났고요. 그러면서부터 어떻게 됐습니까? 중국에서 직수입 들어오는 양이 점점 점점 불어나기 시작했어요. 그거는 어떻게 해요? 창고에다가 보관을 오랫동안 해가지고 배송을 나가는 그런 구조가 아니라 대한민국에서 통관을 거쳐가지고 여기에서 뭐 운송장 변환 작업이라든지 이것만 해서 바로 출고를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 보관성의 요인보다는 사실 잠시 들렸다가 핸들링할 수 있는 그런 브릿지 구조가 되어 있는 거거든요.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공간을 확보해가지고 공간을 이렇게 차지하는 그런 구조였다면 사실 지금의 공실률을 만들지 않았을 건데, 중국으로부터 컨테이너가 들어와서 거기서 검수 작업을 통해가지고 대한민국 송장으로 딱 바뀌어서 밖으로 나가는. 그러니까 여기에서의 delay 될 수 있는 기간이 뭐 길어봐야 일주일, 이제 지금은 그것조차도 너무 시스템이 개발이 돼가지고 3일, 4일이면 바로바로 빠져나가서 대한민국 소비자들한테 나갈 수 있는 이러한 구조성. 그리고 쿠팡 같은 경우도 화주사로부터 물건을 받아가지고 바로 운송장 작업이라든지 바로 패킹을 해가지고 바로 나갈 수 있는, 그리고 쿠팡 같은 경우는 자기의 각 센터마다의, 각 지역마다의 센터를 구축해가지고 운영이 되기 때문에 기존에 져놨던 작은 창고들, 뭐 200평, 300평 창고들을 가지고 쿠팡이 운영하는 그런 부분이 아니죠. 기본적으로 몇백 평 이상부터 수천 평, 수만 평 단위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다 소화를 할 수 있는 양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지어놨었던 뭐 200평짜리, 400평짜리, 500평짜리 이러한 창고들이 지금 계속해서 공실률로 나오고 있다라는 거, 그런 부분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저온물류센터의 수요 감소 부분이 좀 심각해졌죠. 신선식품 배송 수요 증가에 따라서 급증했던, 그러니까는 코로나 때 이마트라든지 뭐 홈플러스라든지 뭐 등등 이제 오프라인 매장에 가가지고 구매하던 사람들이 죄다 이제 집에서 시켜보니까 너무 편한 거야. 이게 또 게다가 괜히 밖에 돌아다니다가 이렇게 또 그 코로나도 같이 전염이라도 될까봐 겁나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시켰던 거죠. 콜드체인조차도. 그러니까 지금은 보십시오.
2014년, 15년도에 대부분 콜드체인이라고 하면 택배로 해서 물건을 받는 게 대부분 냉동 국류라든지 찌개, 국, 아니면 볶음류, 막 이러한 대부분이었는데 지금 어때요? 홈쇼핑에 보면 뭐 별의별 걸 다 팔아요. 당장이라도 해먹을 수 있는 뭐 냉장, 뭐 해물탕이라든지 뭐 과일은 뭐 이제 말할 것도 없고요. 뭐 냉장, 냉동에 대한 부분은 이제 마트에서 사는 것만큼의 SKU를 온라인 쇼핑몰에서 SKU를 거의 다 갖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거를 많이 구매를 하는 상황이 되었고, 근데 역시나 이제 사람들이 냉동을 또 많이 찾는구나 라고 해서 물류센터를 냉동 냉장으로 콜드체인 물류센터를 엄청나게 지어놨습니다. 전원 냉동 창고를. 근데 어떻습니까? 너도 나도 너도 나도 짓다 보니까 공급을 할 수 있는 물량은 한정적인데 그거를 수용을 할 수 있는 물류센터를 너무 많이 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돈이 될 것 같은 거지. 사실 냉동 물류센터를 한번 짓게 되면은 뭐 냉동기 들어가야 되죠. 고온 냉동기 들어가야 되죠. 막 등등 이 비용이 너무 많이 드는데 사람들이 졌다라고 하면 냉동 물류센터가 있다라고 하면 그때 당시에는 21년도, 22년도에는 저희 물류센터도 그랬지만 아침에 출근을 하면 냉동 냉장을 취급하는 화주사분들이 진짜 한 하루에 예약도 안 한, 미팅 예약도 안 했는데도 7팀, 8팀씩 진짜 아침에 출근 전에 죽죽 서 있을 정도였었어요. 아침에 진짜 뭐 미팅하는 게 하루에 일일 만큼 그때 당시로는 냉동 냉장이 정말 시소에 진짜 궁핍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걸 알고 투자자들이 아, 이때다 싶어가지고 냉동 냉장에다가 투자를 계속적으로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코로나가 잠식이 되기 시작하면서 어떻게 됐어요? 사람들이 다시 밖으로 빠지기 시작하고 좀 더 신선한, 좀 더 안정적인 그거를 찾으면서 그 수요량을 점점 점점 줄여가죠. 감소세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냉장의 물류센터들이 점점 점점 공실률이 높아지기 시작하더라. 이러한 부분이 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제 개인적 생각이기 때문에 이게 뭐 100% 맞다 아니다 라고 말을 할 수는 없습니다만, 제가 지금 소규모, 중소규모의 냉동, 냉장 물류센터를 운영하는 운영자 입장에서 저희 데이터를 가지고 제가 이번 방송 오기 전에 이제 저희 회사 데이터를 좀 봤는데 심각할 정도로 23년도와 23년 이전에 저희 매출량으로 대비를 하면 딱 그냥 이렇게밖에 말씀을 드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저 또한도 20년도에 코로나가 19년도에 코로나가 이제 되면서 20년도에 저도 엄청난 수혜를 받았어요. 물량을 어떻게 처리할 수 없을 정도만큼의 화주사들이 저희 회사에 계약이 되었고, 그래서 21년도에 저 또한도 냉동 물류센터를 추가 확장을 줬습니다. 그게 건물 수만 4개를 4동을 줬어요. 그래서 그때 그거조차도 모자라서 추가 매입 부지를 해가지고 거기다도 냉동, 냉장을 질까까지 끝 단계까지 갔다가, 아, 이제는 너도 나도 짓고 있는 상황에서 여기서 또 추가 오픈을 시켜버리면 이거는 진짜 나한테는 큰 리스크가 오겠구나라는 생각에 거기를 중단을 하고 그냥 일반 상가를 줘버렸습니다. 그런 것처럼 냉동 냉장 물량 물류센터들이 지금은 완전히 포화가 되어 있어가지고 41%라고 치면은요, 절반이라고 그냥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건 결론적으로는 냉동기 냉장기를 틀 수도 없는 상황이 되는 거고요. 냉동 냉장 물류센터를 짓게 되는 거는 진짜 대기업에서 투자해서 고를 뭐 12m, 15m, 18m 정도의 자동화 냉동 물류센터를 짓지 않는 한 일반 소기업에서 짓는 냉동 물류센터들은 상온으로 돌린다 해도 그렇게 큰 이득성을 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고가 이미 낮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일반 뭐 임대업을 주더라도 사실은 냉동 물류센터를 가지고 임대업을 준다면 상온에서 딱 왔을 때 아, 이건 좀 꺼림직하다라고 느낄 정도로 사실 그런 임대 수익으로도 사실 하기가 애매한 그런 부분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상온 물류센터보다 저온 물류센터들이 공실률이 더 높아지고 있는 거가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는 이제 공실률에 관련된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렸으면, 아, 그러면 뭘 어떻게 해야지 모르겠네. 그냥 뭐 이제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있어야 되는 건가? 그래도 3PL이라는 걸 한번 좀 해봤으면 좋겠다. 일반 뭐 직장을 다니다가 은퇴를 한다든지 직장에서 이제 그런 쪽 물류 파트 관련된 업무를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회사를 퇴직하고서 선택하는 게 저는 제가 지금까지 만난 분들은 거의 대부분 그런 것 같아요. 3PL을 가장 쉽게 접근을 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그동안 알고 있었던 사람 인맥성, 그리고 내가 그동안 배워왔었던, 아, 물류 이렇게 해서 물건 받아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포장해서 이렇게 택배 하나 불러가지고 이렇게 내보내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해가지고 진입을 많이 했어요. 제가 아시는 분들조차도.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여기에서 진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가 될 거냐, 아니면 그동안 벌어놨던, 그동안 받았던 퇴직금을 여기다가 한 번에 다 날리고 끝낼 거냐라는 부분이 제가 그동안 만나왔던 부분들의 진짜 그렇게 딱 양극화가 나오더라고요. 진짜 성공하는 사람과 그냥 한순간에, 뭐 옛날에 이제 그런 말도 있었잖아요. 은퇴하고서 치킨집이나 해야지. 은퇴하고는 피자집이나 해야지. 똑같은 거예요. 물류회사에서 은퇴하고 나서 작은 창고 하나 얻어가지고 그냥 뭐 3PL이나 해서 간간히 입에 풀칠이나 해야지 라고 이렇게 얘기했던 분들이 제가 아는 분들만 해도 작년에 4분이 부도를 맞았어요. 부도를 맞은 분과 그리고 폐업을 하신 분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소기업 3PL 운영의 프로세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조금, 소기업 뭐 3PL이 과연 어떻게 뭐 그냥 들어오면 그거 가지고 포장해가지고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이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요번 이 방송을 통해 가지고 아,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구나 라는 그냥 수박 겉핥기식이라고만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